네, 안녕하세요. 항공대학의 우실하입니다. 아, 오늘 그 강의할 내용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일인가요? 그 프레스센터에서 동북공정 백서 그 학술대회 발표회에서 했던 내용인데, 그때는 어, 시간 관계상 발표하는 사람이 한 일 인당 삼십 분 정도의 시간밖에 없어서 그 상세하게 설명을 못 드려서 이번 기회에 좀 더 어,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목은 동북사지에 수록된 고조선에 대한 연구 동향 분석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 동북사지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여기선 따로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동북공정의 결과를 어, 뭐랄까 집약하고 어, 학자들의 연구 결과들을 발표하는 전진기지 역할을 했던, 했던 그 학술지입니다. 이미 폐간이 됐지만은 그 차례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돼 있는데, 여러분들 그 참고로 어, 동북공정 백서 자체가 지금 저희가 이북으로 어, 다 알고 계시겠지만 그 무료로, 거의 무료에 가깝게 가격 백 원으로 해서 이제 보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리기 위해서 그 이 주요 내용 전체는 동북공정 백서 안에 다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더 상세한 걸 원하시는 분은 그 동북공정 백서의 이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일단 어, 오늘 제가 설명드릴 게 주요하게는 크게 보면 두 파트입니다. 하나는 어, 아까 말씀드린 동북사지에 실려 있는 제가 맡은 파트가 고조선 파트인데, 고조선 관련 논문이 아홉 편입니다. 그래서 그 아홉 편의 내용을 어, 그 도대체 어떤 얘기를 하는지를 제가 설명드릴 거고, 그래서 다른 분들은 고구려 어, 파트를 맡은 박승범 박사나 이런 사람들은 그 발표된 논문이 뭐, 뭐 수, 백여 편, 이백 편 막 이렇게 많아요, 양이. 근데 저는 제가 맡은 고조선 파트는 어, 아홉 편밖에 없어서 다른 분들은, 다른 분들은 이렇게 주로 이렇게 그 경향성이나 이런 전체적인 그 동향을 분석할 수밖에 없었는데, 저는 아홉 편밖에 안 돼서 아주 상세하게 그 읽고, 어, 분석을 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동북공정 백서에 실린 제 파트는 크게 두 파트인데, 하나는 아홉 편의 중국 학자들의 논문을 정리해서 소개하고 요약하는 파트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트는 어, 고조선을 새롭게 바라야, 바라봐야 되는 새로운 어떤 고고 발굴이나 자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고조선을 실사로서 인정할 만한 그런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는 사실을 어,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자 합니다.
자, 최근에 그 시진핑이, 여러분들 아마 시진핑과 트럼프의 대화 내용을 알고 있을 겁니다. 십사 년에 트럼프가 어, 시진핑과 만나서 한 대화 내용이 공개가 됐죠. 역사, 역사 이래로 역사상 한국은 모든 역사가 중국의 일부였다라는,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뭐, 어, 서길수 선생님도 상세하게 논의했지만은 그게 시진핑이 잘못된 역사 인식을 갖고 있어서 그렇게 얘기했느냐, 그렇게 판단할 수 없습니다. 시진핑을 포함해서 중국의 십오억 인구가 그렇게 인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미, 어, 서길수 선생 논의에서 이미 다 얘기를 했지만은 이미 백과사전에도 다 올라가 있고, 어, 역사 교과서, 중국의 역사 교과서에도 이미 다 그렇게 개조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우연히 실수로 나온 얘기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그 역사 교육에 관해서는 지금 제가 소개하는 게 작년 팔월 그 연합뉴스 자료인데, 최근에도 끊임없이 시진핑은 역사 연구나 교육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하는 거예요. 국가 최고 지도자가. 여러분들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 뭐 역사 연구가 필요하다, 역사 교육이 필요하다 이런 대통령 본 적 있습니까? 아마도 역사 교육이 어 뭐랄까요, 우리 뭐 수능 시험에 얼만큼 반영되는가에 따라서 뭐 중학교만 배우다 고등학교까지 배우다가 별의별 그 변천사를 보면, 역사 교육을 하는 우리 우리나라의 경우에 역사 교육을 하는 변천사를 보면 참 부끄럽기 짝이 없습니다. 내용을 제가 다 소개하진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화면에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 목적이 뭐냐 하면 여기 스스로 해놨습니다. 그래서 보십시오. 소수민족을 아우르는 다민족 통합을 강조하는 맥락에서 역사 연구 강화의 필요성을 언급했다. 그래서 그 목적이 다 나와 있죠. 중화민족의 위대한, 위대한 부흥의 실현을 둘러싼 역사 연구 및 학습 사업을 잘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역사를 연구하는 목적이 역사의 어떤 진실을 밝힌다는 거는 학문적 목적 이외에도 정치적 목적이 우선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민족 통합, 이거는 기사 내용에 나온 겁니다. 다민족 통합, 그 다음에 중화민족의 대통합, 뭐 비슷한 얘기지만, 그 다음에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 역사 연구를 강조를 하는데 그 목적이 결국 한마디로 요약하면 중화민족을 통합시키고 중화민족을 부흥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를 대하는 어, 어, 신화의 그 역사를 어, 사람들한테 가르쳐야 된다. 근데 그 목적이 통합과 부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단히 정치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샘플로 제가, 어, 제가 맡은 고조선 파트니까 백도백과라는 것은 우리나라의 뭐, 뭐 다온백과나 네이버 백과를 다 합친 거의 뭐 관찬 백과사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중국 사람들이 뭔가 궁금한 게 있으면 무슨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바이두, 그러니까 중국말로 바이두라는 바이두 백과에다가 검색을 합니다. 그러니까 최대의 백과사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백과사전에 고조선이 있습니다. 고조선에 보면 제가 한글로 번역해 놓은 거 보십시오. 번호는 제가 임의로 붙인 겁니다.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중요한 것만 보면, 자, 고조선은 한무제 한사군 설치 이전에 현재의 한반도 북부에 있었다. 초기 국가의 이름이다. 두 번째는 중국사에 기록된 기자조선과 위만조선으로 이어진 제후국과 본속국을 가리킨다. 단군조선은 아예 언급이 없죠. 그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단군조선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자조선과 위만조선을 고조선이라고 얘기하는데 신화의 역사에서 제후국과 본속국으로 지위를 뭐 뭐랄까 한정하는 거죠. 그 다음에 백과사전에서 정말 쓰기 어려운 용어인데 특별히 주의할 점은, 백과사전을 읽는 사람은 특별히 이 부분을 주의해라 하면서 주의할 점은 문화든 혈연 속성이든 오늘날의 대한민국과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의 역사가 아니고 고대 중국의 지방정권에 속한다. 여러분들 백과사전에서 아, 여러분들이 이거 읽으면서 이 부분은 특별히 주의하십시오. 무슨 연설하는 것 같잖아요. 그렇게 써 있습니다. 중문으로도 그렇게 써 있어요. 그러니까 특별히, 그러니까 제후국이고 본속국인데 고조선은 특별히 주의할 것은 현재 남북한과는 전혀 문화적으로도 전혀 연결이 안 됐고 혈연적으로도 민족적으로도, 혈연적이라는 게 민족적이라는 게 민족적으로도 전혀 연결이 안 돼 있는 거다. 그걸 특별히 강조하는 거죠. 그다음에 네 번째는 그러니까 북한이나 대한민국에서는 후대에 만들어진 신화 전설 중에 단군조선을 고조선이라고 하고 있다. 그러니까 단군조선은 남북한에서 얘기를 하고는 있는데 그건 신화 전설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실제 역사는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물론 이거는 그 고조선 항목의 맨 머리에 있는 압축된 표현입니다. 그 뒤에는 이제 고조선에서 상세한 내용이 쭉 이어집니다. 이거를 이제 좀 뭐랄까 상세하게 설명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면 그 중국 포탈에서 바이두 들어가 가지고 검색을 해 보십시오. 이것만 이렇게 된 게 아니라 그 고구려, 발해, 부여의 역사는 전부 다 중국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걸 제가 다 소개를 할 수 없으니까 아마 서길수 선생님 동영상에는 그 부분을 짤막하게 다 언급을 했을 겁니다. 이게 현실이라는 거죠. 자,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 한국사를 가르치고 배울 때 대부분 고조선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 알다시피 최근에 한국의 역사 교과서에서는 고조선에 어, 대해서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어, 건국되었다라고 단정적인 표현으로 바뀌었습니다. 불과 십여 년 전 그 이전만 하더라도 어, 간접화법을 썼어요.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이걸 보는 분은. 그러니까 그 단군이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에 고조선을 건국했다고 한다. 이렇게 간접화법으로 했어요. 근데 지금은 바뀌었죠. 직설화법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만약에 이, 이, 저 뭐야, 중화인민공화국의 논리대로라면 우리는 한국인들은 역사를 배울 때부터 중국 역사부터 배우게 되는 그런 꼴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는 동북공정이 이천이십이 년부터 뭐 막 언론에 소개되고 할 때 동북공정을 고구리 빼앗기 정도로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뭐 고구려는 우리 땅이니 어쩌게 해서 뭐 고구려 요금제 뭐 해가지고 했지만 사실은 그런 인식 자체가 오판입니다. 고구려는 그 중에 일부분 일뿐이고, 간단히 얘기하면 동북, 중국에서 얘기하는 동북은 우리가 흔히 아는 만주 지역인데, 만주 지역의 모든 민족의 역사를 중국사로 만드는 거예요. 그 결과물들이 지금 제가 소개하는 이런 것들, 고조선부터 다. 그러니까 그, 그때도 이미 그 고구려를, 고구려 발해만을 중국 역사화하는 그런 공정이 아니었다는 얘기. 그래서 현재 그 동북공정이 다 끝나고 백과사전이나 중국의, 중국의 백과사전이나 이런 데에서 정리되어 있는 내용을 요약하면 고조선부터 부여, 발해, 고구려까지는 전부 다 중국사, 자국 역사화되어 있고, 한국사로 인정하는 거는 한반도 중부 이남의 한반도 남부의 삼한시대부터입니다. 그것도 완전히 독립적인 한국의 역사가 아니고 반식민, 번속국 그 지위에 머물러 있는 겁니다. 현재.
그게 현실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제가 이 동북공정 베스에서 어 정리한 거는 중국 학자들이 발표한 이 아홉 편의 논문입니다. 그 뭐 구체적인 것은 뒤에서 소개할 거니까. 그래서 이천팔 년까지, 그러니까 동북사지가 이천사 년에 처음 그 동북공정의 결과물들을 막 싣기 시작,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동북사지를 만들어가지고 이천십칠 년까지, 십칠 년 일월까지 뭐 학문이랑 이름이 조금 바뀌었지만 하여간 이천십칠 년까지 운영되는데, 초기에 한 삼, 사 년, 한 사 년 되죠. 사, 오 년 사이에 그 기자조선에 대한 논문은 쫙 발표되고, 그 다음엔 이천구 년부터는 단 한 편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 어, 조선에 대한, 고조선에 대한 그 중화인민국의, 중화인민공화국의 어떤 시각이나 학문적 논쟁은 이제 끝났다 이거죠. 그 이후에는 논문이 없습니다. 하나도. 폐간될 때까지. 자, 그래서 중화인민공화국 학계의 그 기본적인 고조선에 대한 어, 그 정리된 인식을 대충 소개를 드리면, 먼저 그 단군조선은 신화이기 때문에 인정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기자조선과 위만조선은 하와족이다. 하와족. 한민족도 아니고 조선족도 아니고 하와족이 세운 제후국이나 번속국, 지방정권으로 본다. 그 다음에 이 뒤에 상세히 소개하겠습니다만은 몇몇 학자들은 진국이라는, 진국이라는 용어를 여러분들 들어봤을 겁니다. 진국이, 즉 기자가 한반도 북부의 기자조선을 세우기 전에 기자가 처음 세운 곳이 한반도 남부의 진국이라고 보는 학자들이 많이 있어요. 새로운 거죠. 여러분들 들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조선, 즉 고조선보다 먼저 한반도 남부에 세워졌다는 학자들, 상세한 건 뒤에서 얘기하겠습니다. 하나라 때 상의 삼 대 군주였던, 그러니까 하대니까 하나라 때의 상은 하의 제후국이었어요. 그래서 상의 그 삼 대 군주인 상토가 한반도 남부에 건설했다고 보는 새로운 시각이죠. 그러니까 하나라 때, 하나라 말기에 상대도 아니고 상이 망하고도 아니고 하나라 말기에 상토가 상의 제후국, 하의 제후국이던 상토가 한반도 남부에 이미 진국을 건설하고 있었다. 아마 이런 내용은 여러분들 대부분은 처음 들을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무슨 그 중공의 어떤 특별한 무슨 재야사학자가 얘기하는 게 아니다. 역사학계에서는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사람들이 이런 연구 논문들을 새롭게 발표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많은 학자들 중에 진국을 한반도 남부에, 그러니까 한반도의 남부를 나눠가지고 진국은 한반도의 남부에 있었고 기자조선은 한반도의 북부에 공존하고 있었다. 이런 논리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결국은 단군 조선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고조선은 설립 단계에서부터 이미 화하족, 그들이 말하는 화하족, 상토건 누구건 기자건 다 화하족이, 화하족이 한반도 남부에서 뭐 분점을, 남북으로 분점을 하건 어쨌건 하는 게 한반도의 역사는 화하족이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논의는 통일적 다민족 국가론과 중화민족이라는 기틀 위에서 진행이 됩니다. 현재 그러니까 중국이 사십구 년에 신중국을 건설하면서 어, 중국은 역대 왕조가 아주 옛날부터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하상주 단계에서부터 땅이 워낙 넓고 이러기 때문에 황제의, 어, 황제가 된 사람들은 항상 고민하는 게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여러 민족들을 통합하는 문제하고 또 하나는 어, 치수의 문제예요. 물을 다스린다는 말을 여러분들 뭐 역사서를 읽으면 치수라는 거를 하상주, 춘추, 전국 이럴 때만 해도 치수라는 문제가 굉장히 복잡해요. 그리고 황제들이, 왕들이 굉장히 급박한 문제. 왜냐하면 황하의 물길이, 황하 문명의 중심지에 해당하는 황하 물길이 그 태행산맥을 딱 넘어오는 그 순간부터 지금은 현재 발해로 흘러가잖아요. 그죠? 근데 그 물길이 백 년, 오십 년, 백오십 년 단위로 계속 홍수 범람 때문에 바뀝니다. 그러니까 수많은 나라들이 그 황토 범람으로 황토에 막 묻혀가지고 사라져요. 그러니까 역사에는 이름이 있는데 비, 어디에 있었는지를 비정 못하는 국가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홍수가 한번 나면 작은 나라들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그 황하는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 아는 것처럼 어, 발해만으로 고정된 것은 불과 한, 한 백여 년 남짓밖에 안 돼요. 그 전만 해도 계속 물길이 바뀌었어요. 바뀌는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 중간에 이게 태산이 있잖아요. 태산이 있고 산동반도가 있으면 황하가 이렇게 해서 그 위로 굴곡되었다 내려오잖아요. 내려오면서 여기가 이제 태행산맥을 넘어가는데, 여기 넘어가면 발해로 흐르는 게 현재의 모습인데 산동반도를 기준으로 어떨 때는 이렇게 두 갈래로 흐릅니다. 어떨 때는 아예 아래로만 흐릅니다. 그 정도로 물길이 굉장히 많이 변했어요. 그러니까 그 두 가지 문제가 치수와 어떤 어, 민족 통합이라는 변수는 지금은 이제 치수 문제는 뭐 큰 문제가, 왜냐하면 그 뭐랄까 건조화되면서 황하는 거의 천칠백 천구백오십 년인가 뭐 그 이후로 큰 범람이 없어요. 근데 예전에는 안 그랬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도대체 역사를 기술하는 현재 그 중화인민공화국에서 역사를 기술하는 그 이론적인 가장 밑바탕의 베이스가 통일적 다민족 국가론과 중화민족이라는 개념인데, 이, 이, 이 말이 뭐냐 하면 글자 그대로예요. 중국은 통일된 하나의 민족으로 통일된 다민족이 하나의 민족으로 통합된 국가라는 거예요. 그 하나의 민족, 다민족이잖아요. 오십육 개 민족이 하나의 민족으로 통합되었다 그런 뜻이에요. 그 통합된 민족 개념이 중화민족이라는 개념이에요. 통일적 다민족 국가론은 이미 제가 별도의 논문도 발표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이 일 차, 이 차, 삼 차 대토론을 한 삼십여 년이 넘게 대토론을 합니다. 학자들이. 왜냐하면 신중국을 건설하고 나서 중국의 역사를 새롭게 기술을 해야 되는데 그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기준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현재 중화인민국을 구성하고 있는 오십육 개 민족의 각각의 역사들을 어떻게 통합해서 현재의 이 중화인민공화국의 역사를 기술하느냐의 문제예요. 학술대회 한 번으로 결정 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오십 년대부터 신중국 건설한 이후부터 십 년, 십 년 단위로 계속 토론을 합니다. 그리고 거의 이천십 년대 되면 완비된, 완비된, 어, 통일이론이 탄생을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통일적 다민족 국가론을 형성하는데 가장 압도적인 그 역할을 한 사람이 여러분들 아는 당기양이라는 분이, 그 상세한 얘기는 여기서 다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삼 차의 대토론을 통해서 현재 완성된, 현재 완성된 통일적 다민족 국가의 핵심 논리는 뭐냐면, 자, 중화인민공화국은 오십육 개 민족이 하나로, 하나의 중화민족으로 통일되어 구성된 국가라는 의미다. 그게 바로 통일적 다민족 국가론이라는 뜻이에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 잘 읽어보세요. 오십육 개 민족이 하나의 중화민족으로 통일되어 구성된 국가다. 중화민족을 구성하는 오십육 개 민족의 모든 역사는 모두 치나의 역사의 일부이다. 오십육 개 민족의 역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오십육 개 민족이 과거에건 현재이건 이룩했던 모든 역사는 중화민족 역사의 일부이기 때문에 치나의 역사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그 신화 역사의 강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도대체 어디에 거주하던 민족을, 그 땅을, 역사를 논할 때 기본적으로 어디가 그 신화라는 무슨 그 경계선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경계선이 천팔백사십 년대에 여러분들 아편 전쟁 하면서 많이 뺏기잖아요. 그죠? 그 일, 어, 서구 제, 제국주의가 중국의 영토를 침범해 가지고 뺏기기 이전에, 즉 청나라 말에 가장 역사상 가장 넓었던 영역이 중국 역사의 영토입니다. 그러니까 연해주를, 연해주도 이미 빼앗긴 땅이에요. 중국의 입장에서. 합법적으로 무슨 국제조약을 했건 이런 거랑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기준이 남기양이나 이런 사람이 만든 지도를 보면 기준이 천팔백이십 년에 청나라가 가장 왕성했을 때의 영역이 역사상 지도돼. 그 영역 안에 있는 오십육 개 민족의 모든 역사는, 과거의 역사는 전부 다 신화 역사의 일부라는 겁니다. 대단하죠. 그럼 여기에는 현재 모든 민족, 오십육 개 민족의 모든 민족을 중화민족이라는 용어로 엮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굉장히 함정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마 중화민족이라는 개념을 하도 들어봐가지고 너무 익숙해요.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라 중국 사람들도 그래요. 중화민족, 우리는 중화민족, 뭐가 이상하냐. 근데 여러분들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중화인민공화국이 오십육 개 민족으로 구성된 건 맞아요. 그건 뭐 역사적 팩트죠. 지금도 오십육 개 민족으로 나눠 있으니까. 근데 오십육 개로 구성되어 있는 거는 사실인데 오십육 개 민족을 다 묶어가지고 또 하나의 중화민족이라는 개념을 만들 수 있느냐의 문제예요. 이거는 학술적으로도 용납될 수 없고 철학적으로도 논리적으로도 문제가 많아요. 이게 철학에서 우리가 유개념과 종개념의 오류라고 그러는데, 자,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오십육 개 민족으로 구성된 중국인은 있어도 그거를 다 모은 중화민족이라는 것은 개념적으로 허구적인 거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어, 미국에는 오십육 개보다 두세 배가 되는 세계 각국의 민족들이, 어, 미국인을 형성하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다 묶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독일에서 온 사람들, 뭐, 뭐, 세계 각국에서 다 왔을 거예요. 그걸 다 묶어서 미국 민족 이런 말을 쓸 수 있나요?
그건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나라에도 오십육 개 민족보다 훨씬 많은 민족이 모여서 나라를 이룩한 나라는 전 세계에 지금도 많습니다. 근데 그걸 다 묶어서 하나의 민족으로 통합할 수 있느냐 이게. 중화민족, 우리한테는 너무 익숙한 개념일지 모르지만 또 중국인들한테는 너무나 익숙한 개념인지 모르지만 이건 학문적으로 성립할 수 없는 개념이라. 근데 중국 사람들이라고 그걸 모르겠어요? 이런 개념이 문제가 될 거라는. 근데 걔네들은 어, 오십육 개 민족을 통합해야 된다는 그런 정치적인 이데올로기, 정치적인 목적이 원체 강하기 때문에 그걸 끊임없이 씁니다. 의도적으로 끊임없이 씁니다. 아까 저 시진핑의 역사교육 과정에서도 맨날 쓰는 게 중화민족의 위대한 부흥, 중화민족의 뭐 꿈, 중국어멍 그런 것도 풀었으면 중화민족의 대부흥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근데 그걸 우리는 너무 익숙한 거예요, 이제. 중화민족은 존재하지 않는다. 중화민족이라는 개념은 존재하지 않아요. 허구적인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오십육 개 민족을 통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정치적인 이데올로기적인 개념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이런 논리들을 깨야 됩니다.